안녕하세요. 저 의료환경학과 이십삼 학번 웨이브키 기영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열심히 패션도 하고 음악도 하고 여러 가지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백승이라고 하고요. 그 rap name은 이제 영 더스틴, 영 더스틴이라는 rap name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일구학번 이동환입니다. <laughs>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연고전 나갔었고요. rap name 엔알에이치라고 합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그 예전에 시즌 몇이죠? 그 <laughs> 몇이었죠 제가? 삼인가 삼인가? 어, 아무튼 아주 오래전에 그 혼자 디너라는 이름으로 연고전 나왔었던 신명근입니다.
저는 힙합 정기전 시즌 나인에 나왔던 떨어뜨려서 저는 힙합 정기전 시즌 나인에 나왔던 그때는 Wait for Exam인데 지금은 준호소년이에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저는 모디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정기전 열탄에 나온 김용진이라고 하고요. 저는 그, 어, 한 장의 데뷔 앨범이랑 한 장의 싱글 앨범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 아마 제 새로운 이피가 십일 일 날 나올 거라서 이미 세상에 나왔을 텐데 이 자리를 빌려서 약간 저는 홍보하려고 오늘 나와가지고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힙합 연고전 십일 시즌에 참여하게 된 박성현이고요. 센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 어, 저번 달에 시리얼이라는 믹스테이프를 제 사운드클라우드에 냈습니다.
저는 이번에 같이 참여하게 된 송채훈이라고 합니다.
그 고대에서 시즌 파이브에 나오셨던 이케르마노님이라고 있어요. 연맥이지 하면서 이렇게 딱 했는데 제가 그거 육, 육학교 사이퍼인가? 거기서 어설프게 따라하려다가 좀 망했거든요. 아. <laughs> 너무 그분 너무 멋있으신 것 같고 랩도 굉장히 잘하십니다.
나인이었나? 거기 제목이 Freaker라는 노래였던 것 같은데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릴체리처럼 아. 랩을 하시는 픽시님이라고 그분이 네, verse랑 훅을 하셨는데 약간 너무 꽂혀가지고 제 스타일이었어요.
아,
그래서 저는 그분이 그 최애이지 않았나.
이십일 년에 나갔는데 연고전에 이제 이십이 년도에 이제 고대 쪽에서 제가 이십일 년도 연고전 뮤비에서 총을 쐈었어요. 이제 그거 이제 사실 시켜서 이제 한 거였단 말이에요. 거, 거기 뮤비 촬영 측에서. 그래서 저는 근데 군대를 안 갔다 와가지고 총을 어떻게 쏘는지 잘 몰랐어요. 총을 어떻게 잡는지 잘 몰랐는데 그 다음 년에 이제 <laughs> 너네는 뭐 총을 쏘냐, 너네 뭐 갱도 아닌데 막 총을 쏘냐 이래가지고 총 저도 쏘기 싫었는데 약간 좀 해서 좀 긁히지 않았나.
아.
네, 약간 그랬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비트 프, 프로듀서를 맨 처음부터 이제 정했어요. 저희 동아리 내에서 한번 해보자 하고 정하고 했는데 이제 저희가 작업이 생각보다 좀 길어지면서 그 비트 만드는 프로듀서 친구가 도중에 이제 군대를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뭐 수정도 하기가 쉽지 않고, 네, 그랬어요.
그랬다.
<laughs> 네, 그랬어요.
어려웠다, 엄청.
어려웠습니다. 쉽지 않았다.
군대로 런을 쳤다.
네네네.
이제 연고전 하면 되게 유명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네.
<laughs> 거기서 막 원더우드에서 뭔 얘기를 했냐면 이제 뮤비 찍는데 이제 연예인 되시는 거예요 하면서 이제 <laughs>
미친놈아.
그러면서 그냥 총, 총 잡으라고 그냥 하고 그런 거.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총 잡으라고 시키고.
총도 못 쏘는데. 오케이. 오, 잠시만요.
어우, 저 비트부터
어, 비트 큰일 났는데?
뿅뿅거리는데요?
Let's go!
가볼게요.
오케이.
아이고. 라이, 뭔 소리예요?
라이 코어?
라이코어.
코어예요?
코어, 코어.
코어라고 읽는 거예요?
이게 블록코어 같은 거.
알겠습니다.
나도 모르겠어.
네.
어?
아이고. <laughs>
어, 어, 잠깐만.
Twerk를 하시는데 좀 민망하네요.
어, 근데 제가 이 노래를 옛날에 클럽 공연에서 들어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걸 재탕한 거다?
클럽에서 들은 거 아니고.
아, 클럽에서 들은 게 아니라 연대 고대랑 같이 클럽 공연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는데,
아,
고대 쪽에서 이걸 한 거야.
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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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재탕을 했다.
그러면 클럽에서 twerking을 춘 거예요?
이런.
하면서.
네, 그런 퍼포먼스도 있었어요.
아,
그래서
우리 학교가 나오는 거, 이게 이래도 되는 건가?
목소리가 좀 되게 귀여우신 느낌인데.
그 약간 예전에 이 목소리로 되게 되게 흥했던 래퍼가 한 명 있어요. 되게 예전에 팻두라고.
누구요? 아, 팻두.
혹시 알고 계세요?
아, 알죠, 알죠.
저는 처음 들어요.
정말 유명하신 그분인데,
예, 예, 예. 아, 뭔지 알죠.
유튜버 아닌가요?
아니 진짜 래퍼예요, 래퍼.
아, 래퍼예요,
네,
래퍼예요. 예.
래퍼.
스토리텔링 래퍼인데 그
아,
트위터에서 되게 유명했던 것 같은데.
그래요?
톤이 비슷해요.
톤이 비슷하다.
저희 때는 싸이월드.
약간 대중적인,
어, 끊을까요?
뭔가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까지는 이전보다도 더 대중적인 색깔로 곡 작업하신 것 같다?
연세대 앞에서 twerking 저, 저런 게 약간 디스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재밌게 그냥 바로 놀려버리는 거. 그래서 시작이 되게 좋았고 사실 저거를 뒤에까지 계속 좀 저런 바이브를 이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있어요.
음,
가- 뒤에는 약간 좀 다시 감미로워지는.
음.
음.
아.
일단 들을까요?
네, 일단 더 들어봅시다.
일단 좀 보고.
전화가 왔네요.
조금? 오, 신재야, let's go!
여자분이시네. 러, 어, 뭐야 이거?
잠시만요. 아, 잠깐 잠깐.
어, 뭐야 이거?
넌? 네.
봐봐, 봐봐.
아,
저는 근데 할 말이 없다. 그냥 뭐 평범하다.
전화를.
어.
오.
이게 뭔 뜻이죠? 전세를 역전시켜버려 연세.
말 그대로죠. 아, 전세를 역전시키겠다.
야, 지금까지 연세가 계속 이겼으니까.
아, 그렇게 아, 이겼어?
네, 연고전 계속 이겼어서.
아, 우리가 이겼어?
그건 뭔가
우리가 이긴 게
근 이 년간 좀 이겼습니다.
그래?
안 보셨을 때.
너무 잘했다.
나는 막 전세 이런 거 해가지고 연.
그거 아닌 것 같아. 네, 넘어갑시다.
전세를 역전시켜버려 연세.
네.
오, 이분 진짜 잘하시는데?
와, 저, 저 조용. 와.
오.
오.
마지막 좋은데?
어, 마지막 미쳤다.
마지막 혼자 다른데?
어.
오.
좀 처음이랑 마지막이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처음에 바로 이렇게 twerk twerk 하니까 재밌었고 마지막 분 되게 잘하시고.
뭐 전체적으로 뭐 재미는 있었지만 딱히 기억에 남는 라인은 없었다.
아, 아.
그 정도? 네.
네, 지금까지 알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보여 잘.
고대 측 얘기도 해주세요.
왜 뭐? 아 근데 안 보여 잘.
마이크, 마이크 만지작거리고.
아, 완전
아, 그렇죠.
네.